간다! 허이!
오!
호이! 호이! 호이!
우와!
호이!
캐리 잘한다.
에이.
아, 안 잘하네.
아이, 아이고 아이고, 땅 따먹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 요즘 땅 따먹기를 누가 이렇게 해?
뭐 내가 어때서?
어떡해.
그 방법은 맞지만 우리는 더 재밌게 해보는 거야.
어떡해.
짜잔!
어, 이게 뭐지?
과연 첫 번째 게임 하나 뽑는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얍!
과연?
그냥 출발.
와,
우와,
아무것도 없이.
좋은 거네?
좋겠다.
나의 실력을 보여줄게.
아니, kevin 가지고 싶은 땅이 몇 번이죠?
일단은 제일 어려운 땅이 어...
제가 어...
삼 번 땅을 먼저 차지하게 되면은 아마 상대방이 어려워할 거야. 삼 번!
자, 휴지 던지기.
어?
이게 뭐지?
이게 뭐냐면 베이블레이드 반납하세요. 짜잔!
어!
휴지 하나 뽑아가지고.
이걸 던지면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한정만 해야 돼요.
네. 이게 혹시 금에 닿거나 이 판을 벗어나면은
어렵다.
탈락?
아까처럼 케빈처럼 탈락이에요.
뭉쳐도 되나요?
안 됩니다.
와, 단호박이네요.
아닙니다.
<laughs> 그럼 던질 필요 있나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
자, 나는
네. 쪼그려 앉아서 출발.
아, 뭐야?
어렵다.
이거는 쪼그려 앉아서 하는 거예요.
그쵸?
저는 그냥 쉽게 일 번으로 쪼그려서.
욕심 부리지 않고.
어, 쪼그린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가야 돼요?
어!
어, 왜요?
양발을 밟았어요. 탈락!
과연?
눈 가리고 출발.
아!
눈 가리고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어렵다.
몇 번 할 거죠?
일 번 할게요, 쉽게.
네. 좋았어. 일단 이 판을 한번 쭉 스캔을 해.
안 될 것 같은데.
준비. 시작.
오!
어머!
와!
어?
어머!
와!
됐어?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어머! 와! 여기가 잘 왔는데.
뭐야?
머리에 쟁반 올리고 출발.
와.
쟁반이 있는 이유가 있었네.
저희 땅 딸 수 있나요? <laughs> 욕심내지 마요.
갈게요. 아, 아깝다.
아.
안 아까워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 이제 성공할 때가 됐는데. 그러게.
뒤로 출발.
뒤로 출발. 뒤로 하면 되나요?
뒤로.
오케이. 캐리는 삼 번.
삼 번.
좋았어.
갑니다.
네.
자, 시작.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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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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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죽어야 돼요.
아, 줘야 되는구나.
죽고. 과연 캐리!
오!
점프! 점프!
날아라! 야!
우와! 우와!
그럼 삼 번은 캐리다.
삼 번은 캐리 땅.
캐리다!
너프건 쏘기?
그럼 사 번을 하겠습니다.
바꿀까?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야! 줄리는 그러면
줄리는 과연?
와!
코끼리코 다섯 바퀴 돌고 출발.
일 번 할게요.
네.
네.
코끼리 다섯 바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았어! 시작!
일, 사, 오, 육, 오!
오! 야! 둘!
야!
잡으세요!
와, 잘한다.
잡아!
아, 역시 줄리다.
우와! 아, 그럼 지금 땅에 있는 사람이 캐리랑 줄리예요.
이야.
그럼 이제 캐리와 줄리가 이거 뽑지 말고 이때까지 나왔던 미션 있잖아요.
네.
이 미션이라면 나 성공할 수 있다. 그냥 출발 빼고 뒤로 출발?
뒤로 출발.
그럼 줄리는?
그럼 저도 뒤로 출발해도 돼요?
그 똑같은 뒤로 출발로 과연 캐리와 줄리 중 어떤 친구가 이길 수 있을지. 그럼 캐리 먼저 갈까요?
캐리는 사 번 하겠습니다.
사 번. 좋았어!
우와.
준비 시작! 과연!
오.
오.
야!
우와.
그 다음에 오, 육에서 육, 오, 오.
오에서 오에서
야! 야!
뒤로 뒤.
어!
얘 조금 애매한데 약간.
아니야, 뒤에요. 지금 봐봐요, 뒤잖아요.
<laughs>
야! 야! 야!
오!
아!
아, 좋아요.
성공 성공 성공.
그러면은 삼, 사는 캐리 땅!
아, 어렵다. 육 번 괜찮을까요?
육 번. 줄리.
육 번.
육 번. 좋았어.
오.
뒤로 돌고. 모모 우리 뭐야?
할게요.
너무 빨리 떨어졌어.
우리는 그냥 <laughs>
<laughs> 어, 구경꾼.
구경꾼 원, 투.
응원 응원.
이겨라!
이겨라 줄리 이겨라 캐리 이겨라.
이겨라!
어, 과연?
아! 아! 금을 밟았기 때문에 최종 승리는 캐리!
예! 난 땅 부자!
한 개 줘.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친구들, 새로운 방법으로 땅 따먹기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어, 캐리 센스쟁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잠깐, 모모 있었네?
어, 모모.
<laughs> 모모 있었어요?
아, 모모도 땅 따먹기 하고 싶었는데 지금 한 발도 못 갔거든요.
<laughs> 우리 아쉬우니까 끝났으니까 친구들 한마디 해요.
친구들, 모모가 다음에는 땅 따먹기를 아주 멋있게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